변호사님, 요즘에는 막 고등학생, 중학생들부터 해가지고 여성들, 남성 할 거 없이 온라인으로 하는 도박들, 스포츠 토토나 온라인 바카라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는 이제 서초경찰서에서 경미범죄 심사위원을 하고 있는데 거기 보면 청소년 아이들 중에 바카라에 연루가 돼서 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아, 네네. 진짜 많죠.
네.
그리고 군인들도 핸드폰이 요즘에는 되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군대에서 받은 월급으로 온라인 바카라에 완전 심취해가지고 수사가 대대적으로 이루어지는 사건들도 있고 그러는데요.
그렇죠. 처음에는 한 10,000원, 2만 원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그쵸.
나중에는 이게 100만 원, 막 1,000만 원까지 가기 시작합니다.
온라인 바카라, 온라인 토토 불법입니까?
네. 불법입니다.
왜 불법이죠?
현행법상 도박죄에 해당하고요.
아,
도박죄로 강력하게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뭐 사이트에서 보면 이거는 해외에서 운영되는 사이트니까 합법이고 적법하다 이렇게 광고들 많이 하는데 그래도 불법인가요?
불법입니다. 형법상 속인주의라고 해서요.
네,
우리나라 사람인 경우에는 도박을 어디서 하든 불법이에요.
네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사람이 라스베가스에서 도박을 하는 경우에도 불법이에요. 예외적으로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은 행위라고 해서 일시 오락 정도의 수준이라면 괜찮지만 그 횟수나 금액이 그걸 초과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도박에 해당하는 거죠.
일시오락 정도. 왜 예전에 손지창 오연수 부부가 잭팟 맞아서 라스베가스에서 뭐 100억을 받았다 막 이런 얘기 있는데 그분들 처벌받았다는 얘기는 없잖아요. 그런 게 이제 우연히 가서 했는데 잭팟이 터진 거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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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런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도박죄로 처벌하지 않고, 요즘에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뭐 마카오나 라스베가스 가서 그냥 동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다 처벌 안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네.
네.
그러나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주 그 온라인 도박에 심취해가지고 계속 많은 베팅을 한다. 그럼 어떻게 보면 그 베팅할 때마다 다 도박죄인 건가요?
맞아요. 도박죄가 무서운 게요.
네.
예를 들어서 내가 10만 원을 걸어서 20만 원을 따서 갖고 있다가 그 20만 원을 다시 투자하면 원래는 내가 10만 원만 가지고 한 건데 이 금액이 다 합산이 돼요.
땄다. 10만 원 가지고 시작하면, 네.
30만 원을 한 게 되는 겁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판돈이 점점 커지는 거네요.
예. 점점 횟수에 따라서 점점 계속 누적이 되는 거예요.
따도 문제네요.
따도 문제예요.
그리고 재밌는 게 뭐냐면 도박으로 딴 돈, 이거 나중에 몰수 추징 안 되나요?
될 수 있죠. 수 있습니다.
가끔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이거 도박으로 내가 정정당당하게 딴 거니까 이건 내 거 아니야?
네.
내가 뭐 도박으로 처벌받는 건 오케이, 벌금 낼게. 근데 도박으로 번 돈은 내가 정정당당하게 베팅해서 이긴 거니까 안 줘도 되지 않아? 뭐 이러는데 결국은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손지창 씨 케이스처럼 일시 오락 수준으로 했는데 땄다.
네네.
괜찮습니다. 근데 그 수준을 넘어선 경우에는 도박에 해당하고 도박은 범죄잖아요. 그러면 도박으로 인해서 딴 돈은 범죄로 인해서 취득한 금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사가 어떻게 보면 몰수 추징 때릴 수 있는 거죠.
당연히 몰수 대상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사실 세금적으로도 예를 들어서 뭐 강원랜드 같이 합법화돼 있는 곳에서 땄어도 사실은 원칙적으로는 기타 소득으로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잭팟이나 이런 게 터지면 세금을 다 공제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연수 씨 그 부부도 미국에서 상당히 많이 떼가지고 뭐 이렇건 저렇건 하니까 실제로 받은 건 100억 전혀 아니다 이렇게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음. 아,
요즘에 이런 문제들도 있어요. 온라인 도박으로 돈을 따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있죠.
근데 이게 먹튀 사이트라는 것도 있잖아요.
맞아요.
실제로 돈을 지급을 안 한다 이거예요.
이게 개인이 운영을 하는 사이트인 경우가 대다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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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냥 절대 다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경우에는 그 개인을 믿을 수 있느냐.
네, 네,
방금 말씀하신 강원랜드라든지 아니면 라스베가스의 유명 호텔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돈을 떼일 일은 없겠죠.
네. 그럼요.
근데 이 개인은 예를 들어서 인터넷 사이트를 갑자기 폐쇄를 해버린다든지 아니면 주기로 한 돈을 이체하지 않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럼 사실 도박죄로 처벌받을 수 있는 사람이 그 불법 업체를 상대로 뭐 법률적인 소송을 한다? 사실 생각하기 어려운 일이잖아요.
어렵죠.
온라인 도박이라는 게 따기도 어렵지만 따도 사실 돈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지 그것도 사실은 상당히 의문이라서 이제 변호사들이 그런 부분을 추천을 안 드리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경찰에 신고하기가 어려워요.
네.
본인의 범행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문제죠.
네, 네. 그리고 어떻게 추적을 하는 부분도 쉽지가 않을 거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대부분 아마 해외 서버를 마련하고 있어가지고 또 이런 경우들이 있었어요. 사건들을 하다 보면 도박으로 딴 돈을 이체를 받았는데 갑자기 계좌가 정지가 되는 거예요.
나,
이게 어쨌든 약간 좀 정상적인 이제 거래 대금 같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누군가가 신고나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계좌가 정지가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생기는 문제들이 그 계좌에서 송금된 내역들도 다 정지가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런 경우에는 일단 금융기관이랑 얘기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이 자금이 보이스피싱 같은 불법 자금이 아니라는 것을 소명을 하고 계좌 정지 해제 요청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금융기관이랑 빠르게 소통을 하고 자료 제출을 할 필요가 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자료 제출을 해서 처음에 해제한 금융기관에서 나온 그 해제 자료를 토대로 해서 다른 금융기관들도 순차적으로 풀어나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사실은 보이스피싱과는 조금 결이 다른 자금인 건데 누군가의 허위 신고로 인해 가지고 요즘에는 핸드폰이 정지되거나 계좌가 정지되는 게 너무 쉽게 되거든요.
맞아요.
피해자 보호를 위해서 만든 제도라는 걸 이해는 하는데 선의의 피해자들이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요새 핑돈이라고 합니다. 업무방해를 하는 방법으로 상대방한테 소액의 자금을 보내고 그 돈이 보이스피싱 자금이라고 신고를 하는 거예요.
보이스피싱으로 네,
그럼 계좌가 잠겨버리고요. 그걸 풀려면 법원에다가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을 제기하고 그 자료를 토대로 은행에다가 해제 요청을 해야 되는 경우까지 생겨요.
다 막혀버리는 거죠.
그렇죠. 굉장히 큰 고생을 하게 돼 있습니다.
신고만 들어오면 그냥 막혀서 계좌가 막혔다. 이거는 진짜 큰 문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뭐 도박에서 나온 파생된 부분인 건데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있고 그런 사례들을 접하시는 경우들이 있으면 빨리 로펌에 오셔가지고 형사 전문 변호사들이랑 의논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